안녕하세요 여러분, 솔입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어, 제 인생을 바꾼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책 읽기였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 인생 책들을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어, 많은 책들을 읽고 정말 좋은 책들이 많았지만 그 중에서 고르고 골라서 가지고 온 책들입니다. 제 인생에 있어서 정말 도움을 많이 준 책들이니까 여러분들도 힘든 시간을 겪고 계시거나 책 한번 읽어볼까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책들을 한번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소개해 볼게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책은 러시아 물리학자인 바딤 젤란드라는 분이 쓰신 책인데요. 어, 리얼리티 트랜서핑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일, 이, 삼 권을 다 읽었거든요. 이 책입니다. 일, 이 권은 세 번 정도 읽었고 삼 권은 두 번 정도 읽었어요. 그만큼 저에게 굉장히 와닿고 저를 정말 크게 변화시켜준 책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밑줄도 정말 많이 쳐가면서 굉장히 감명 깊게 읽은 책이에요. 이 책의 핵심은 현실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정말 무한한 가능성, 이미 존재하고 있는 가능성을 내가 선택해서 나아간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책이에요. 근데 여기서 정말 와닿게 느꼈던 게 뭐냐면 중요성을 내려놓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중요성이 내가 무언가를 원하고 있는데 거기에 중요성을 너무 크게 부여하다 보면은 그게 오히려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 중요성을 내려놓고 뭔가를 한다거나 중요성을 내려놓고 나아가면은 그게 오히려 가볍고 긍정적인 파동을 유지시켜서 더 내가 원하는 현실로 이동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에너지라는 거에 대해서 좀 더 강하게 느낄 수 있었고 에너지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보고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조금 더 긍정적인 에너지, 사람이 뿜는 그런 에너지, 그 사물이 뿜는 에너지, 그런 에너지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크게 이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게 그 부정적인 에너지가 있으면 그 부, 부정적인 에너지들이 모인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살면서 정말 에너지가 같은 에너지들끼리 모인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발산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부정적인 에너지가 있다면 그쪽으로 가려고 하지 않는 그런 습관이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 저에게는 긍정적인 에너지만 발산하려고 하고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모인 곳에만 가려고 하는 그런 제 모습이 보였고 그런 저의 모습이 저는 지금 너무 만족하면서 살고 있고 어, 제 인생이 좀 더 긍정적이고 더 밝은 에너지를 모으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어, 이 책이 조금 생소한 단어들이나 내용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읽을 때는 이게 무슨 소린가 하면서 읽으실 수도 있겠지만 반복해서 읽다 보면은 정말 이 책이 주는 이 내용을 정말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첫 번째로 꼽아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당신이 플라시보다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조 디스펜자라는 저자가 썼는데 신경과학을 연구하는 의사입니다. 조 디스펜자가 이 책을 쓰게 된 계기가 있는데 디스펜자라는 분이 사고를 크게 당하셔서 척추가 부러졌는데 의사들이 하나같이 어, 앞으로 못 걸을 거다 이렇게 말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 조가, 조라고 할게요. 스스로 회복을 시각화하고 명상과 믿음을 바꾸는 방식으로 이 몸을 치유를 해서 지금은 강연도 다니고 정말 잘 걸어 다니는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과정에 있어서 그분이 이 책을 쓴 건데 이 책의 핵심이 플라시보입니다. 플라시보 효과라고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게 가짜 약이어도 효과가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인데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제가 무심코 하는 생각이나 믿음들이 얼마나 크게 제 인생에 작용을 하는지 깨달음을 얻은 책이에요. 그러면서 내 생각에 대한 중요성, 이 생각이 내 인생을 만든다 이런 생각까지 들게 한 책인데 이 책이 가장 좋았던 점은 어, 책을 읽으면 중간중간에 어, 실제로 연구했던 실험이나 그리고 사진들, 이런 뇌, 뇌파 사진 이런, 이런 과학적인 것들이 좀 나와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말로 했을 때 생각만으로도 돼 이렇게 하는 거랑 이 실험과 이런 뇌파 사진을 보여주면서 말을 하는 거는 와닿음, 와닿음이 다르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부분이 더 좋았고, 어, 그러면서 아, 나도 진짜 생각 하나하나에 있어서 조심해야겠구나. 내 믿음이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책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저에 대한 믿음, 그리고 내가 하는 생각으로 정말 앞으로 나아갔던 것들이 정말 크게 있습니다. 그러면서 남들이 말했을 때는 아, 저걸 어떻게 해. 뭐 운동도 안 하던 사람이 하이록스에 나가서 일 등을 하겠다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만큼 제 생각과 믿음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뤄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좀 믿거나 말거나 이야기인데요. 제가 이 책을 읽는 도중에 막 정체 모를 피부병이 올라왔었어요. 온몸에 빨간색 반점들이 엄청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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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찾아보니까 어떤 피부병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어떡하지? 내 생전에 한 번도 없었던 피부병인데 이런 게 올라왔네? 하고 아, 찾아보니까 몇 개월이 걸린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큰일 났다. 처음에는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제가 이 책을 읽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내 믿음이 진짜 중요하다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명상을 하면서 이 피부병이 빨리 낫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한 달 반 만에 피부병이 다 없어졌어요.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근데 믿어보세요. 그러면 정말 여러분들의 인생에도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정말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해봐서 나쁠 건 없잖아요. 이렇게 해본다고 손해보는 일은 없으니까 정말 본인의 생각과 믿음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인식을 하고 한번 해보시면 그리고 나서 믿거나 말거나 그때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세 번째 책은 Atomic Habits라는 책입니다. 어, 저는 호주에 있을 때 이 영어로 된 거를 읽, 읽었었거든요. 근데 한국에
아주 작은 습관의 힘.
해서 노란색으로 이렇게 책이 나왔더라고요. 이 책은 정말 제 루틴, 하루하루에 대한 이 discipline을 바꿔준 책이에요. 제가 그렇게 좋은 루틴을 갖고 살던 사람은 아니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왜냐하면 스무 살 초반에 중반에까지 나가 노는 거 엄청 좋아하고 책 읽는 것도 거의 안 하고 뭐 그냥 정말 어린 이십 대 여자 사람이었어요. 그래도 저만의 생각과 고집이 있었긴 했지만 저는 사실 그때는 노는 게 중요했어요. 놀아봐야지 나중에 안 논다 이런 게 있었어가지고 스무 살 초반에 중반까지 정말 열심히 놀았습니다. 책을 읽기 시작했을 때부터 제 인생이 좀 바뀌기 시작했지만 특히나 이 책을 읽고 나서 정말 매일매일 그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지 정말 달라진 것 같아요. 그 전이랑. 이 책에서 강조하는 내용은 이 목표보다는 시스템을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목표에 집중을 많이 하죠. 그런데 이 저자는 그 목표보다는 그 과정이 그 목표를 이루는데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나는 뭐 살을 빼는 게 목표라면 어, 살을 빼야지 이거에 좀 더 집중이 되어 있다면 이 저자는 이 십 킬로그램를 빼는 데 있어서 그 목표를 이루게 하는 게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과정 이퀄 시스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머릿속에 가장 남아있는 것은 어, habit stacking인데 그 습관을 쌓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정말 사소한 습관들을 하나하나씩 쌓아서 그 습관들이 계속 시스템적으로 계속 갈 수 있도록 habit stacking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새로운 습관을 만들려고 하면은 어, 잘 안 되잖아요. 그 habit stacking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하려면 이미 하고 있는 습관 있죠. 이미 하고 있는 습관에 내가 하려고 하는 습관을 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습관적으로 커피를 만들어 마셔요. 그런 습관이 있다면 나 내일부터 여섯 시에 일어나야지. 그게 당장 여섯 시에 일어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일어나서 어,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만들어 마셔야지. 여섯 시에 일어나서 커피를 만들어 마셔야지. 이렇게 습관을 쌓는 게 되면은 습관을 만드는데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그래서 제가 이걸, 이 habit stacking을 하면서 정말 많은 습관들을, 제가 원하는 습관들 있잖아요. 제가 하고 싶은 습관들을 정말 많이 이뤘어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습관적으로 계속 하는 것들이 많이 생겼고요. 어, 예를 들면은 그 침대 일어나서 침대 이불 자리 정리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사실 제가 옛날엔 안 했었는데 정말 금방이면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습관이 안 되어 있으니까 그냥 일어나자마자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이불을 정리하고 커피를 만들어 마시러 가는 그런 습관을 습관 쌓기를 통해서 만들어 놓으니까 그냥 그게 저절로 하나하나씩 되는 그런 습관이 생겼어요. 이게 단순히 그런 아침 루틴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에 있어서 이 습관 쌓기를 하다 보면은 어, 평소에 습관을 쌓는데 어려운 분들이 계셨더라도 이게 하나씩 자기가 좋아하는 걸 넣어서 해보시면은, 아니면 원래 하고 있었던 그 습관 앞에 넣거나 뒤에 넣거나 하셔서 그 습관을 쌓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은 습관이 있었다면 습관 쌓기를 통해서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는데, 어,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는 강한 의지도 정말 중요하지만 환경 조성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강한 의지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정말 환경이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쉽지가 않아요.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 안에서도 해 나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쉽지 않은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생각했을 때, 그리고 이, 이 책에서 이야기하기를 환경 조성이 정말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영어를 정말 잘하고 싶어 그러면 환경 조성을 하는 거죠. 핸드폰을 영어로 다 바-, 바꿔 넣는다던가, 아니면 내가 한국 드라마를 많이 봤으면 아예 영어 노출을 위해서, 어, 드라마를 다 영어권 드라마로 바꾼다던가, 이런 사소한 그런 환경 조성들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무언가를 원하시는 게 있다면 그거에 맞는 환경 조성을 해보시고 시스템을 쌓고 습관들을 가져가시는 거를 해보시면은 정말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본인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네 번째 책은 돈의 심리학입니다. 이 책도 제가 호주에 있을 때 영어로 된 걸 읽었는데 어, 한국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추천을 드려요.
모건 하우젤이라는 저자의 돈의 심리학입니다. 지금 앞에 나온 세 책들은 좀 더 마인드적인 책이었다면 이 책은 제 경제 관념에 좀 더 많이 관여를 한 책이에요. 어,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돈을 사용하는 방법이나 생각이 완전히 뒤집어졌던 책이에요. 사실 이 책만 보고 제 모든 그런 경제관념이 바뀐 건 아니지만 이 책을 보고 정말 크게 변했습니다. 어, 제가 이 책에서 조금 더 임팩트 있게 봤던 것들은 돈은 지능이 아니라 태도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해요. 똑똑한 사람도 돈 때문에 가난해질 수 있고 평범한 사람들도 올바른 태도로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같이 평범한 사람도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준 책이기도 해요. 이런 마인드도 정말 중요하고 돈에 대한 태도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은 돈이 없으면 살아가기가 힘들잖아요. 돈만 있으면 되냐 이건 아니지만 돈은 그만큼 우리의 행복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돈을 어떻게 정말 잘 다룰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변했던 건 투자에 대한 마인드였던 것 같아요. 사실 그 전에는 투자에 대한 관심도 없었고 투자는 위험하고 투자는 하면 안 되는 거 약간 이렇게 좀 자라면서 컸어요. 근데 제가 인생을 저만의 또 방식으로 살아가면서 투자에 대한 어, 생각이 많이 바뀌고 그러면서 그런 투자들도 해보면서 배울 수 있었고 그러면서 또 돈에 대한 생각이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기억에 남는 게 돈이 주는 가치가 뭘까? 모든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고 모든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고 싶어 하잖아요. 왜 그럴까? 왜 다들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 걸까? 돈이 줄 수 있는 큰 가치는 자유예요, 자유. 돈이 있으면 자유롭게 살 수 있어요. 그 누가 시키는 일을 안 해도 되고 그 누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저한테 안 해도 돼요. 그냥 나만의 삶을 살 수가 있어요. 돈이 많으면. 모든 부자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돈이 주는 제일 큰 가치는 자유입니다. 돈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많이 다르잖아요. 어, 모든 생각을 존중을 합니다. 하지만 그 생각이 정말 나한테서 온 건지 아니면 세상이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단순히 어렸을 때부터 돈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왔으니까 어떤 건지 정확히 파악하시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어, 다섯 번째 책에서도 그런 이야, 비슷한 이야기를 할 건데 제가 돈에 대한 생각이 정말 크게 바뀌면서 들었던 생각이기도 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교육받아왔던 거 그리고 제가 해왔던 생각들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내 생각인가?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인가? 라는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혼자서 많이 고뇌하고 생각했던 시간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나만의 생각, 내가 진짜로 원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알 수 있었고 조금 더 알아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저는. 그래서 돈에 대한 생각도 정말 많이 바뀌었고요. 저는 부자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돈이 좋아요. 저는 돈이 좋은 거를 숨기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돈을 많이 벌어서 자유를 얻고 싶고 그 자유를 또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돈에 대한 생각이 본인한테서 온 건지 아니면 어, 어렸을 때부터 받아온 교육이나 이 사회에서 주는 그런 어, 무의식적인 그런 것들이 내 이 머릿속을 장악하고 있는지 먼저 생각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책, 다섯 번째 책입니다. 피터 비에리 저자의 자기결정이라는 책인데 이 책 굉장히 얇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얇은데 이 책을 읽는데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 장 한 장이 그냥 쉽게 읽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읽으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철학책입니다. 소제목 있고 이렇게 내, 내용이 나오는데 그 소제목 하나하나를 읽을 때마다 어, 정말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책이고 이 책을 읽음으로써 내 생각을 또 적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면서 책을 정말 천천히 하나하나씩 읽으면서 정말 저를 알아가는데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말하는 게 자기 결정이란 내가 왜 이런 선택을 하는지 깊게 성찰하고 그 결과를 책임지는 삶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유는 그냥 오는 게 아니라 훈련하고 다듬어가는 삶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남이 선택한 길을 가는 게 아니라 나만의 길을 내가 선택해서 가는 그런 마음을 조금 더 크게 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결정이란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나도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있어 라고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게 정말 본인이 원했던 건지, 아까 돈에 대한 책 이야기할 때도 제가 한번 이야기했었잖아요. 이 생각이 정말 내가 원해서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이 세상과 환경이, 사회가 만들어 놓은 그런 생각에 갇혀 있지는 않은지, 모든 것들이 내 머릿속을 장악하고 있는지 아닌지, 어, 정말 깊게 깊게 성찰하면서 나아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들게 해준 책이고, 여기서 또 제가 크게 와닿았던 게 있어요. 정말 이런 방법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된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나를 정말 알 수 있는 방법이 소설을 쓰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소설을 쓰면서 나를 알아가기에 조-, 제일, 제일 좋은 것이 소설을 쓰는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소설을 쓰면서 제가 잠시 여기 밑줄 쳐놓은 거를 한번 읽어드리면, 분위기라는 것은 하나의 작품에서 절대적으로 중요한 요소로 그처럼 작가의 영혼을 잘 나타내 주는 것은 없습니다. 어, 이 소설을 쓰면서 그 분위기, 이 말투를 어떻게 쓰는지, 어떤, 어, 캐릭터를 넣는지, 이런 모든 하나하나 하나의 모든 분위기와 이 소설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것이 본인을 잘 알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실 저도 이 책을 읽고 나서 소설을 막 혼자서 썼었어요. 근데 어, 뭐 완성됐거나 읽으면 재밌게 이렇게 길게 쓴 그런 소설은 아니지만 저도 그런 시도를 한번 해봤고, 그러면서 아, 나 이런 사람인가? 이렇게 살짝 느껴지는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아, 제가 뭐 당장 소설을 써서 나를 알아가고 이렇게 막 정말 나는 누구인가 이렇게 해서 시작하는 건 아니었지만 이 책이 주는 그런, 어, 새로운 관점들이 굉장히 재밌었고, 여기서 이것뿐만 아니라 자기 결정에 대한 그런 시선들이 정말 저에게 크게 와닿아서 저도 이거 주변에 추천도 많이 하고, 그리고 사실 이게 얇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부담 없이 추천하고 부담 없이 읽어볼 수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 근데 내용은 굉장히 심오합니다. 쉽게 읽을 수 있는, 뭔가 막 이렇게 소설책처럼 아니면 그냥 자기계발서처럼 이렇게 후다닥 후다닥 읽을 수 있는 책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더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하시다면 정말 추천하는 책입니다. 여러분, 다섯 가지 책 어떠셨나요? 이미 알고 있는 책들도 있을 거고, 사실 이 책들 다 굉장히 유명한 책들이에요. 그래서 뭐 제가 단순히 추천한다고 해서 뭐 이 책들에 뭐가 올라간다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제 인생에 정말 크게 영향을 준 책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고 어, 좋은 영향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단순히 재미로 읽는 책들은 아니에요, 사실. 어, 좀 어려울 수도 있고 생소할 수도 있고, 또 나중에 소설책 같은 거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싶지만 지금은 조금 더 여러분들과 이런 마인드적인 걸 나누고 싶어서 이런 책들을 소개해봤습니다. 어, 책 한번 읽어보시고 아니면 읽어보셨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또 다른 생각을 갖고 계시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다양하게 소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다는 거 까먹지 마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